벚꽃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잎이에요. 맞나?
어, 진짜?
아, 아니, 맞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맞아.
다섯, 다섯 잎.
다섯 잎. 아, 떨어졌다.
우와. 신기하네.
나
이런 거 되게 잘한다.
개나리는 네 잎이에요.
개나리 네 잎?
네 개. 네 개야. 아, 어머, 떨어졌다.
이게 이렇게 슬금슬금 떨어지는구나.
이게 살짝만 돼도 이게 떨어지네. 어때요? 너무 예쁘죠?
아.
찍어볼게요. 1, 2, 3. 아씨, 떨어져.
하나 떨어졌는데?
아, 왜 떨어지니? 아, 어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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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요거 예쁜데, 요거?
이야. 초점아, 잡혀라. 아, 됐어.
어차피 떨어질 운명이긴 해, 이 친구.
또 떨어져야 또 내년에 봄이 오면 또 다시 꽃이 또 생기고. 나비다, 나비.
아, 깜짝아.
나비야. 나비, 나비, 나비.
나비야.
아,
<laughs> 나비야.
내가 부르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너를 부르던 그말.
민들레다. 민들레.
민들레, 민들레.
오빠 가까이 와. 이렇게 민들레 찍게.
이렇게?
너무 귀엽잖아, 이런 컷. <laughs> 귀여웠어요.
<laughs> 나비야.
아, 날씨 딱 좋아. 나 왠 줄 알아? 나 이렇게 햇빛 없고 약간 이런 약간 선선한 날씨 좋아하거든요?
약간 흐린 날씨?
네.
지금 좋긴 하다, 돌아다니기에는.
그죠? 그죠? 저 어디 찍고 계세요?
<laughs> 나를 찍고.
<laughs>
아, 같이 나오고 있는 거야.
그래요?
겸사겸사 같이 나오고 있는 거야.
여기 조심하세요. 여기 떨어지면은 다리 아작나요.
그러니까. <laughs> 저 아저씨분들 좋은 자리 잡으셨네?
기가 막힌 자리예요.
여기 노숙자인가? 노숙자들이.
엉망이 차리네.
그러니까. 나비야. 갤럭시 24의 신기능.
아, 맞아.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해서 찍는 거야. 찍고 나서 해야 돼. 이렇게 찍잖아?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 그 다음에 이거 눌러.
동그라미?
이렇게 찾잖아? 와, 씨.
대박이네.
아, 조팝나무네.
조팝나무네.
이런 조팝나무.
<laughs> 발음 조심해야 돼. <laughs> 발음 조심해야 돼, 조팝나무.
이런 조팝나무? 이것도 찾아볼까? 이거는 라일락인 것 같아.
이건 뭐야?
이거는요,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바로바로 나와요.
좋다, 근데 되게.
좋다니까요? 봐봐요. 봐봐요. 여러분들, 갤럭시를 사랑합시다. 삼성이 우리나라의 저겁니다. 이거 뭐야?
황매야.
황매화!
처음 들어봐.
나 처음 들어봐. 한국, 중국, 일본이 원산이래.
동북아시아의 꽃이네.
그러네. 어디서 들어보고 있어가지고, 동북아시아. <laughs> 진짜.
할 말이 없네. 와, 차 못 들어가겠는데. 거의 없네. 맛있어?
응. 너무 배가 고팠어요. 너무
이게 뭐, 액체 뭐야?
시럽이요.
샵.
Shut up. 맛있어. 엄청 고소해. 그지?
음.
이거 다 해줄게.
음.
아, 너무 짝짝대면서 먹는 거 아니야?
대만 같다, 대만.
너무 배가 고파요.
아우. 아우, 씨.
아, 이 크림을 찍었어야죠. 콧물이 계속 나고. 맛있지? 오빠 얼굴 진짜. 좀 들어서 찍어요. 못생이나 못생긴 얼굴 다 못생기나. 맛있지?
맛있어.
이거 사기 잘했어. 안 샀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안 나와.